반갑습니다. 오늘 일반기계기사 명품기본이론 재료역학 첫 단원 재료역학 단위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재료역학 단위 첫 번째 하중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중은 단면에 작용하는 힘이라고 했어요. 자, 그래서 힘의 단위인 뉴턴을 썼죠. 그런데 여기서 단면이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단면, 어떤 단면에 작용하는 힘인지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자, 이런 원기둥 시편이 있습니다. 자, 이런 원기둥 시편에 단면이라 하면 보통 이런 단면들을 생각을 하는데, 자, 여기서 말하는 단면은 이런 외부에 나와 있는 단면이 아닌, 자, 내부에 있는 단면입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중이 양쪽으로 이렇게 작용을 한다고 했을 때 언젠가는 이 시편이 견디지 못하고 파괴될 거예요. 그때 이 파괴, 가상 면적이라는 말을 씁니다. 자, 파괴 가상 면적이라는 것은 파괴가 됐을 때 어느 단면이 보일 거냐라는 말이고, 여기서 말하는 단면 또한 이 파괴 가상 면적을 의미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인장 하중이 있는데 단면에 대하여 수직으로 늘이는 방향의 하중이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림으로 표현해 보면 마찬가지로 원기둥 시편이 이렇게 있을 때 늘이는 방향으로, 자, 어떤 단면을, 내부에 있는 단면을 늘이는 방향으로 작용하는 하중이죠. 또한 단면에 대하여 수직, 자, 수직해야겠죠. 이렇게 수직으로 작용하는 하중입니다. 자, 두 번째 압축 하중은 단면에 대하여 수직인데 압축하는 방향의 하중입니다. 그래서 자, 압축하는 방향의 하중 그림으로 표현해 보면 양쪽으로 누르는 형상이 되겠죠. 자, 전단 하중입니다. 전단 하중은 단면에 대하여 평행으로 작용하는 하중입니다. 우리 단면은 파괴 가상 면적이라고 했죠. 이 내부에서 파괴가 되는데, 자, 이곳이 파괴가 된다라고 하면, 자, 단면에 대하여 평행이라고 했으니 이 단면 부분에서 이렇게 끊어버리는 형태의 하중으로 생각을 해야겠죠. 자, 인장 하중을 보니까 P, T 점자가 붙었는데 T는 텐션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자, 텐션, 늘이는 방향이다 라는 거고요. 압축, 자, compress겠죠. 누르는 방향이다. 자, 전단은 shear라고 합니다. shear이기 때문에 S.
첨자를 붙여주는 거죠. 자, 그래서 이렇게 하중의 종류 보셨고, 하중이 어떤 면적에 어떤 단면에 작용하는지, 그리고 각각 하중이 어떤 방향으로 또는 어떻게 수직으로 작용하는지 평행으로 작용하는지 확인을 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응력입니다. 응력이라는 말은 여러분들 생소하죠? 정의를 보니까 재료 내부에서 외력에 의해 생기는 저항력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외력이라고 하면 방금 저희가 봤던 이 P, 하중이 되겠죠. 자, 인장 하중이 있었고요. 압축 하중이 있었고요. 전단 하중이 있었어요. 자, 각각에 의해서 생기는 응력도 다르겠죠. 자, 보니까 단위가 뉴턴 per 미터로서 이것은 파스칼, 결국 압력의 단위와 같습니다. 자, 압력의 단위와 같지만 압력은 아닙니다. 내부에 생기는 저항력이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자, 인장응력을 보니까 인장하중에 의해 발생하는 응력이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 인장하중 PT로 쓰기로 했죠. 그래서 단위가 미터 제곱 그리고 뉴턴, 뉴턴 per 미터 제곱이기 때문에 자, 면적을 나눠주면 됩니다. 그럼 이 면적은 어떤 면적일까요? 우리가 시편을 생각했을 때 인장하중을 작용을 한다 라고 생각했을 때 파괴 가상 면적이 있었어요. 자, 이 파괴 가상 면적의 면적이 이 분모로 들어가야 하는 면적입니다. 그래서 인장응력에 관한 공식 꼭 기억을 해주시고, 자, 압축응력, 마찬가지로 압축하중에 의해 발생하는 응력, 자, A분의 P 꼭 기억을 해주시고, 자, 전단응력도 똑같죠? A분의 P. 자, 그런데 전단응력은 여기 알파벳 모양이 다르죠? 타우라고 부릅니다. 타우. 그리고 여기 인장응력은 시그마, 그리고 압축응력도 시그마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여기 전단하중에 발생하는 응력, 압축하중, 인장하중, 응력도 굉장히 중요한 거니까 여러분들 암기를 꼭 해주시고, 자, 이거를 그냥 통틀어서 여러분들 응력은 면적분의 하중이다 라고 암기를 해도 되겠죠. 그래서 이 식 굉장히 중요한 식이니까 꼭 암기를 해주세요. 자, 다음은 변형률입니다. 자, 변형률 정의 보니까 변형 전 치수에 대한 변형량의 비라고 했습니다. 여기서도 시편을 하나 그려볼게요. 자, 이런 원기둥 시편이 있었는데 이 원기둥 시편을 양쪽으로 늘렸습니다. 자, 인장 하중을 가했죠. 그랬더니 이 원기둥 시편이 늘어났습니다. 자, 하중에 의해서 원기둥 시편이 늘어났어요. 자, 이때 기존에 변형 전 치수라고 했으니 변형 전 이 길이 L이라고 부를 거고요. 자, 변형 전에 이 직경 D라고 해보겠습니다. 자, 그런데 변형하고 나서 얼마나 늘어났나 봤더니 이만큼이 늘어났는데 이것은 우리 람다라고 표시하고요. 자, 늘어났으니 직경은 줄어들어야겠죠. 자, 줄어든 만큼의 직경 델타라고 하겠습니다. 자, 이때 종변형률이라는 말이 나오는데 입실론으로 써요. 하중과 평행한 방향으로 생기는 변형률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하중과 하중 P와 평행한 방향으로 생긴 변형률이니까 이런 길이 방향으로 생겨난 것에 대한 변형률이겠죠. 그러면 변형 전 치수 대한 변형량의 비라고 했으니 변형 전 길이 방향 치수 L에다가 변형량, 우리 변형량은 람다, 람다만큼 늘어났으니까 람다. 그렇기 때문에 종변형률 입실론은 변형 전 치수 L 분의 변형량 람다라고 표현을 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횡변형률은 하중과 수직한 방향으로 생기는 변형률이라고 했습니다. 자, 하중과 수직한 방향이라고 하면 이 직경 방향이겠죠. 이 직경 방향에 변형 전 치수가 D였고요. 변형 한 치수, 변형량이 델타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횡변형률이라 부르자라고 하고 입실론 다시라고 쓰네요. 이것도 여러분들 암기를 해놔야겠죠. 자, 그러면 이 종변형률과 횡변형률 둘의 차이는 하중과 평행하냐 아니면 하중과 수직하냐의 차이겠죠. 자, 이 두 가지 차이 꼭 기억을 해주시고, 자, 식도 암기를 해주세요. 자, 세 번째 전단 변형률, 전단 응력에 의한 변형률인데 이건 그림을 한번 다시 그려보겠습니다. 이 땅에 이런 사각형 모양의 물체가 박혀 있는데 이때 전단 하중, 이런 방향으로 전단 하중이 가해져요. 그러면 이 사각형은 이렇게 기울어지겠죠. 자, 이때 이 기울어진 거리를 우리는 자, 람다 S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원래 이 높이의 길이를 L이라고 할게요. 그리고 이 기울어진 각도를 감마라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탄젠트 쓸 수 있죠. 탄젠트 밑변분의 높이. 자, 탄젠트 감마는 L분의 람다 S다 라고 쓸 수 있겠네요. 자, 이것이 전단 변형률입니다. 탄젠트 감마는 L분의 람다 S. 자, 그런데 이것은 감마와 같다라고 표현을 했죠. 자, 왜 그러냐면, 자, 보통 우리 사용하는 시편들은 굉장히 단단한 물체, 단단한 재질로 되어 있는 물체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중을 작용하더라도 그렇게 많이 변하지 않습니다. 즉, 이 람다 S가 굉장히 작단 말이에요. 이 L에 비해서. 그래서 이 람다 S가 굉장히 작을 경우엔 우리 탄젠트 감마는 감마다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만 여기에 있는 이 감마, 탄젠트에 들어간 감마는 도 단위를 써야 되고요. 여기 결과식으로 나온 감마는 라디안 단위로 표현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잘 나오는 것은 이 1번과 2번 종변형률, 횡변형률 굉장히 자주 나오고 이 전단 변형률은 자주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단순히 아, 이런 게 있구나 정도로 생각하고 넘어가셔도 되겠습니다. 자, 네 번째 푸아송비입니다. 푸아송비는 굉장히 자주 나오니까 또 꼭 암기를 해야겠죠. 일단 식부터 봅시다. 푸아송비는 종변형률분의 횡변형률이래요. 자, 푸아송비 뮤로 쓰는데, 자, 종변형률 평행한 방향의 변형률 입실론이었죠. 자, 횡변형률 수직한 방향 입실론 다시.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변형률과 횡변형률의 차이점 잘 모르시면 반대로 넣을 수도 있습니다. 역수가 나올 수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꼭 평행, 종, 수직, 횡 기억하시고, 자, 이게 또 m분의 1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M분의 1. 자, 여기서 m은 푸아송 수라고 해요. 자, 푸아송 비, 푸아송 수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둘이 역수 관계입니다. 그래서 m은 푸아송 수를 의미한다 라는 것까지 기억을 하고 이 식은 꼭 암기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섯 번째, 공칭응력과 진응력입니다. 여기 응력과 변형률 우리 뭔지 아는데 공칭이란 말과 진이라는 말이 나왔네요. 그럼 이 의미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리 어떤 시편을 가져다가 인장 하중을 주면 늘어나겠죠? 이렇게 쭉 늘어납니다. 그러다가 이제 이 가운데 부분이 슬슬 변형이 생겨요. 이런 모양으로 변형이 생기다가 결국엔 끊어집니다. 이렇게 끊어져서 파단이 돼요. 자, 여기서 우리 그러면 이 파괴 가상 면적을 생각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 부분쯤에서 파괴가 될 거니까 여기를 파괴 가상 면적 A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자, 보니까 이 파괴되는 부분이 결국에는 면적이 줄어들어요. 줄어들다가 끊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이 변화하는 이 면적을 어떻게 생각을 할 거냐라는 게 이 공칭과 진의 차이입니다. 자, 공칭은 여기 보시면 A0가 처음 단면적, L0가 처음 길이라고 했죠. 자, 말 그대로 처음입니다. 처음에 시작할 때, 늘리기 시작할 때의 면적이에요.
이 변화한 면적을 생각하지 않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공칭이 들어간 것은 정확하지는 않을 겁니다. 자, 정확하지 않죠? 그럼 진은 뭐겠어요? 진은 이 줄어드는 면적을 모두 고려해서 판단해서 계산을 하겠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렇다면 공칭 응력, 우리가 아는 대로 그냥 처음 면적에다가 하중을 나눠줘 버리면 됩니다. 공칭 변형률도 마찬가지, 처음 길이에다가 변형량을 나눠줘 버리면 되죠. 그래서 이 공칭 응력과 공칭 변형률은 이름만 좀 바뀌었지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내용이고, 자, 진응력과 진변형률은 여러분들이 이 식을 암기를 하셔야 돼요. 자, 이걸 따로 유도하거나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단순히 암기할게요. 자, 이 문제는 뭐 계산으로 나오지 않습니다. 계산으로 나온 적은 없고, 자, 진응력의 식에 대해서, 아니죠? 진응력의 식을 골라라. 뭐 1, 2, 3번 중에 진응력 식을 골라라 라고 해서 이런 식 자체를 고르는 문제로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정도로 생각을 하고 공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2 재료역학 기본 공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후크의 법칙입니다. 후크의 법칙이 뭐냐면 연강의 인장 실험으로 재료의 탄성 영역에서 응력과 변형률 사이의 비례관계를 정의한 법칙이다라고 했습니다. 자, 응력과 변형률이래요. 응력은 우리 시그마라고 하기로 했고 변형률은 입실론이라고 하기로 했죠. 그래서 응력 변형률 선도가 나와요. 자, 그 응력 변형률 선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선도가 나오는데 여기서 A, B, C, D, E, F까지 있습니다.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인지부터 확인을 할게요. 자, 지금 0이라는 것은 응력과 변형이 되지 않은 초기 상태, 그러니까 하중을 주지 않았어요. 이런 상태라는 겁니다. 이런 상태에서 인장 하중을 주기 시작했다는 거죠. 인장 하중을 주기 시작하니까 얘가 늘어나겠죠. 점점 늘어납니다. 응력도 생기면서 쭉 늘어납니다. 그런데 이 A 구간까지를 보니까 비례하다는 거예요. 비례라는 말은 선형 그래프가 그려졌습니다. 자, 그래서 이 A 구간까지를 우리가 뭐라 부를 거냐면, 자, 시그마 A 허용 응력이라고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용 응력이라는 말은 여기까지 사용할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럼 B는 뭐냐면 B는 시그마 E라고 해서 탄성 한도라고 해요. 자, 탄성 한도라는 말이 뭐냐면 이 B 구간까지 늘리게 되면 이 탄성 구간 내에서 작용을 하기 때문에 다시 힘을 놨을 때, 힘을 주지 않았을 때 0으로 다시 되돌아가는 구간이라는 겁니다. 자, 방금 제가 탄성 구간이라고 했죠. 아, 그러면 이 탄성 한도까지는 탄성 구간이 되겠구나. 즉 여기까지는 힘을 줬다 풀어도 되돌아오겠구나 라고 판단을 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B를 넘어가면 어떻게 되겠나요? 변형이 일어나겠죠? 만약에 하중을 이렇게 쭉 주고 있다가 이만큼 늘어났는데 이 늘어난 양이 탄성 구간을 넘어버렸어요. 그러면은 이게 줄어들긴 줄어들어도 원래 상태로 되돌아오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원래 상태로 되돌아오지 않는 구간을 소성 구간이라고 해요. 소성 구간에 들어간 순간 이제는 영원히 처음 상태로 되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 C점을 항복점이라고 하고 여기 있는 D점도 항복점인데, 자, C점은 위에 있으니까 상 항복점이라고 하고요. D점은 하 항복점이라고 해요. 그래서 소성 구간에서 쭉 늘려보니까 이런 그래프를 쭉 그리다가 쭉 올라가서 E점을 찍어요. E점은 극한 강도입니다. 자, 극한 강도는 왠지 가장 크다라는 의미 같죠? 자, 극한 강도 맞습니다. 가장 큰 응력이라는 말입니다. 자, 가장 큰 응력이라고 하고, 자, 시그마 U를 써요. 자, 그래서 극한 강도를 찍고 더 계속 늘리다 보니까 응력이 점점 줄어들다가 F 구간에서 파단, 끊어져 버린다는 거죠. 자, 그래서 인장 시험을 통해서 이러한 그래프를 그리면서 이 시편이 늘어난다는 것을 확인을 했는데, 자, 우리가 가장 눈여겨봐야 될 곳은 이 탄성 구간입니다. 자, 우리 재료역학을 공부하는 이유는 뭐 이런 다리를 만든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다리를 만들었는데 이 다리가 그대로 있어야겠죠. 뭐 예를 들어서 이게 좀 늘어났어요. 자, 그러는 순간 굉장히 큰 일이 일어나겠죠. 자, 다리가 무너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재료역학은 탄성 구간 내에서만 활동을 해야지 소성으로 넘어가는 순간 일이 일어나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 탄성 구간이 더 중요한 구간입니다. 자, 종변형률에 대한 식 한번 볼게요. 자, 응력 시그마는 E 입실론이라고 했는데, 자, 시그마는 E 입실론, 여기서 E는 종탄성 계수다라고 나왔네요. 자, 이거 암기하겠습니다. 앞으로 계속 쓸 식이니까 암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횡변형률에 대한 식. 자, 타우 전단 응력이죠. 타우 전단 응력은 G 입실론 다시. 자, 입실론 다시 횡변형률이죠. 근데 G는 뭐냐 봤더니 횡탄성 계수라고 합니다. 자, 이 식도 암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변형량 람다. 자, 우리가 위에서 시그마는 E 입실론이라고 했어요. 그런데 입실론은 변형률로서 L분의 람다다라고 앞서서 배웠죠. 그대로 대입을 해보겠습니다. E 곱하기 L분의 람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시그마 또한 우리가 앞서서 면적분의 하중이다 라고 배웠어요. 자, 이게 면적분의 하중이라는 말입니다. 그럼 이 람다만 남기고 모두 넘겨버리면, 자, A 2분의 PL이라는 식이 나오죠. 그래서 변형량에 대한 식이 나왔어요. 이 식도 앞으로 굉장히 많이 쓸 거니까 꼭 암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정리를 조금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그래프를 보면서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되는 것은, 여기 탄성 영역 내에서만 우리는 생각을 하도록 해야겠다라는 것과, 이 탄성 영역을 넘어간 순간 파단이 소성 구간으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변해버리죠. 형상이 변해버리기 때문에 우리는 재료역학 내에서 쓸 수 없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 여기 식 세 가지 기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용 응력과 안전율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앞서 배웠던 그래프가 있는데, 자, 우리 허용 응력 배웠죠? 탄성 한도 배웠죠? 항복점 강도, 극한 강도 다 배운 것들입니다. 그런데 새로운 게 나왔어요. 사용 응력이라는 게 있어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자, 사용 응력은 어떤 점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자, 이 구간을 의미합니다. 이렇게까지 사용 응력이다 라는 말이에요. 자, 무슨 말이냐면 이 허용 한도 내에서 사용을 해라 라는 말입니다. 자, 사실은 탄성 한도까지 찍어도 다시 되돌아오긴 하죠. 그래도 이만큼의 여유값은 줘야 안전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허용 한도를 정해놓습니다. 탄성 한도보다 조금 아래쪽으로. 그래서 우리 사용 응력이라는 것은 허용 한도 내에서 쓰는 응력이고 허용 한도 내에서 사용을 해야 되는데, 사실은 탄성 한도는 허용 한도보다 좀 크다. 왜냐하면 여유값을 뒀기 때문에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응력 간의 관계를 보니까 사용 응력은 허용 응력까지 같거나 크다죠. 그래서 허용 응력까지 쓸 수 있는데 탄성 한도는 허용 응력보다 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탄성 한도와 허용 응력 사이에 이 여유값을 정해주는 게 안전율이에요.
예시로 안전율이 2다 라고 하면 이 2만큼의 여유를 가진다 라는 건데, 자, 내용을 보니까 탄성분의 소성이라고 했어요. 자, 탄성분의 소성, 탄성 한도 이내의 모든 응력, 그러니까 탄성 한도 또는 허용 한도, 사용 응력이 되겠죠. 자, 이것 분의 영구 변형을 갖는 모든 응력, 이 항복점이나 극한 강도를 사용을 하겠죠. 자, 보통은 극한 강도를 사용하고, 자, 탄성 영역 내에서는 허용 한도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나온 값이 자, 몇이다 라는 게 되고, 자, 이 안전율을 가지고 여유값을 생성을 해서 사용 응력을 정하는 거죠. 자, 예시로 엘리베이터를 타는데 엘리베이터에 사람이 이렇게 타요. 그러면은 여기 뭐 붙어 있죠. 몇 킬로그램까지 탈 수 있다. 이게 만약에 850kg이다 적혀 있으면 실제로는 850보다 훨씬 더 많이 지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다가 끊어져 버리면 큰일이 나죠. 그래서 최소한의 안전한 그런 무게를 제시를 한 거죠. 자, 그것이 안전율에 의해서 그렇게 된다라는 거 기억하겠습니다. 자, 다음은 EGMK 관계식인데 이 식 여러분들 암기를 해야 돼요. 일단 암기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언제 쓰냐면, 자, 우리 E는 뭐였어요? E는 종탄성계수입니다. G는 횡탄성계수고, 자, K는 동탄성계수라고 해요. 자, 그런데 우리 M 알죠? M이 뭐였죠? M 이거는 포아송 수였습니다. 자, 뮤는 포아송 비였죠. 이 둘의 관계는 역수관계, 즉 뮤는 n분의 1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식이 언제 쓰이냐면, 여러분들 동탄성계수가 아니고 체적탄성계수입니다. 제가 잘못 썼네요. 체적탄성계수. 자, 그럼 이 식을 언제 쓰냐면 여러분들 시그마는 E 입실론이다 라는 식 기억나시죠? 뭐 타우는 G 입실론 다시다 라는 식 기억나시죠? 자, 만약에 G를 사용을 해야 되는데 E를 줬어요. 그럼 변환할 수 있는 식이 필요하겠죠? 그럴 때 쓰라고 있는 관계식입니다. 근데 식이 굉장히 길고 어렵게 생겼습니다. 자, 이걸 쉽게 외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ME가 있습니다. ME. ME는 우리가 M이야 라고 해볼게요. 자, EGM 플러스 1이라는 게 있는데, 자, 이거는 이 국에 미역을 한 개 넣고, 왜냐면 자, 이렇게 시켰습니다. 미역국을 끓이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국에 미역을 한 개 넣고, 미역국엔 미역을 넣어야겠죠. 3K M-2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3분 카레에는 미역을 넣으면 안 되겠죠. 그러니까 미역을 2개 빼라 라고 외우겠습니다. 한번 적용해 볼게요. M이야, 이 국에는 미역을 한 개 넣고 3분 카레에는 미역을 2개 빼라. 그쵸? 여러분들 이거 이제 절대 까먹을 수가 없을 겁니다. 자, 그래서 EGMK 관계식 사용할 일이 분명히 있으실 테니까 이렇게 암기하셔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